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. 형님들 구독, 좋아요, 댓글, 멤버십, 카페 가입 감사합니다. 어, 일삼오 매매고요. 역시나 마찬가지로 어, 일삼오 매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어, 뭐 여기서도 일삼오 매매가 가능하겠지만 일, 삼, 씩 다시 일, 이, 삼, 사, 오 올라간다 뭐 이렇게 되는 이런 사이즈의 그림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어, 이번 주에는 삼 일밖에 없었죠. 네. 화, 수, 목 요 삼 일 요렇게 하고 싹 쌌는데, 다음 주에도 좀 더 올라가도 될 만한 그런 사이즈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뭐 주봉에서 뭐 어떻게 괴롭히든지 간에 어떻게 괴롭히든지 간에 뭐 재미없게 하고 지겹게 하고 쭉 올라가도, 어, 요런 한 주 정도는 쉬어줘도, 어, 우리 천천히 쉬어줄 때 매수를 해 놓으면, 어, 충분히 수익 구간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이지바이오 저기 위에 막 그 달리기를 하면 오천사백 원짜리도 있어요. 네, 오천사백 원짜리도 있는데 이 오천사백 원짜리까지 막 미친 척 달리기를 할 거라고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. 그냥 우리 기술적으로 전략적인 접근을 해서 일삼오 딱 잡아놓고 잡아놓고 그 다음에 수익 구간을 딱 줬다. 그럼 팔고 튀세요. 네, 오 퍼센트 정도 나왔다. 그럼 감사합니다 하고 팔고 튀시면 되겠습니다. 이지바이오였고요. 어, jw중외제약, 어, 중외제약이 조금 타고 가고 오일선이 이렇게 타고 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, 어, 빠지면 한 이만 이천오백 원 정도까지 빠질 것 같습니다. 이만 이천오백 원 이 정도까지 딱 뺐다가 이렇게 쑥 올라갈 수도 있어요. 네, 이런 것도 좀 감안하시고 일삼오 매매를 좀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것도 저것도 다 귀찮으면 그냥 일삼오 매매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얘가 달리기를 할 때에는 좀 시원하게 달리고 쏘고 오는 거를 좀 잘하는 친구입니다. 그러니까 걸어서 파는 것도 괜찮은데, 어, 막, 막 달리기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이만 칠천 원이 있어요. 이만 칠천 원 요 자리네요. 여기 이만 칠천사십팔 원이 있는데, 어, 이만 칠천 원 정도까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십 퍼센트가 나오는데 일단 막 달리기에서 뭐 월요, 월요일날 막 급하게 간다. 아, 오월 팔일 잠깐만. 어, 오월 팔일이 월 어버이날인데 오월 팔일날 달리기를 한다. 그러면 이제 감사합니다 하고 팔고, 그게 아니고 이제 얘가 잽을 달리고 좀 지겹게, 어, 장기전으로 가려고 한다. 그러면 이제 일삼오 매매를 해서, 어, 대응을 하고 나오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조금 많이 재미없어 보이는 한 종목 하나 골라왔습니다. 조금 이제 많이 재미없어 보이죠?
어, 상당히 많이 재미없어 보입니다. 어, 상당히 많이 재미없어 보이는데, 어, 얘가 그래도 갈 때는 좀 갔어요. 어, 갈 때는 좀 가고 움직일 때는 좀 움직였는데, 어, 얘는 움직임의 폭이 그닥 그렇게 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, 어, 이제는 좀 달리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. 이게 도대체 하락이, 하락이 계속 그, 계속 빠지기만 했습니다. 이게 얘는 오를 때에 큰 상승을 주기는 했죠. 여기 이렇게 막 그 백이십 퍼센트 오르긴 했는데 이건 다 오른 거고, 어, 오를 때 다 오른 건데 얘는 막 그 빠질 때부터 계속 그냥 빠지기만 했어요. 보통 여기서부터 빠지기 시작했어야 되는데 얘는 그냥 정점을 찍고 바로 빠졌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많이 빠져 있는 상태라 얘네들도 그 짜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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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내서 지금 이 정도일 거예요. 어, 많이 짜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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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내서 지금 이 정도 가격일 겁니다. 뭐 더, 더 괴롭히면 뭐 상폐해야지 뭐. 그 정도면 거의 뭐 이 태영건설 망한 거고, 그렇게까지 과격하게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뭐 사천사백 원 정도, 어, 사천사백 원 정도 요 자리까지 한번 더 달리기를 해도 괜찮아 보입니다. 십사 퍼센트가 있어요. 십사 퍼센트가 있고, 이제 이 부분에서 좀 괴롭히다가 다시 이제 쭉쭉쭉 선을 말아 올려 가면서 쭉 올라갈 것으로 보이는데, 음, 태영건설 호가가 좀 얇고 짜내고 있는 과정에서 이제 한 번 나와야 되는 타이밍이니까, 어, 그 한 번 나올 때에 팔고 튑니다. 어, 급등 하나 나올 때에 팔고 튀고요. 그리고 이거를, 어, 큰 금액으로는 하지 마시고 살살 그냥 긁는다. 어, 나도 같이 조금 긁어준다. 뭐 이렇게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